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깁슨 레스폴 스탠다드 체리 선버스트 피니시 모델입니다. 이 친구가 자그마치 2001년산 야마노 오더 제품으로 좋게 한 20, 한 3, 4년 된 기타인데 아주 보관 상태가 아주 very perfect condition 그대로네요. 또 이 친구는 그 국내 그 custom 공방에서 이게 light aging 처리라는 기타인데 마치 그 top과 이렇게 잠깐 외관을 보시게 되면 뭐 Murphy wrap light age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외관을 보여주는 그런 기타같이 생각됩니다. 근데 기본 그 체리 sunburst finish가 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Murphy wrap처럼 이렇게 aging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네, 로즈우드 지판에 easy fret 되어 있고요. Satin neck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뒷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빈티지 헤드 molding까지 모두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. 제가 기타를 쳐봤는데 뭐 웬만한 뭐 탑 머피 뭐 한 2천만 원대 한번 쳐봐도 뭐 소리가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2000년 초반부터 뭐 99년 후반 모델은 뭐 사운드 자체는 아주 뭐 웬만한 뭐 historic 뭐 갖다 비교해봐도 아주 어마무시한 사운드의 내공을 지닌 기타로 생각됩니다. 네, 2001년 깁슨 레스폴 스탠다드 체리 선버스트 light aged 모델이었습니다.